사실 저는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하게 해결해야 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네오비 조영준입니다. 2024년 5월 부동산 경기가 어렵다고 하지만 2024년 2월부터 3월 기준으로 바닥을 다지고 매매 문의 및 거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없어서 거래가 어렵다고 하는데도 신고가의 실거래가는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데요. 가장 중요한 사실, 누군가는 계속 계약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매매는 어떻게 할 것인지, 임대차 계약을 어떻게 할 것인지, 초보자가 보는 시각과 저 같은 20년 경력자가 보는 시각은 많이 다른데요. 사실 저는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하게 해결해야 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왜 네오비에 대한 관심이 뜨거울까요? 이번 6월 네오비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의 특징은요, 1년에 딱 두 번 개강하는 일요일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. 시간을 내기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일요일 과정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. 6월에 개강하는 마스터 과정의 또 다른 특징은요, 초보 중개사보다 개업 공인중개사가 많이 참여하는 강의입니다. 따라서 기초적인 내용은 온라인 VOD 강의로 덜어내고요, 매출에만 집중하는 그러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초보 공인중개사들에게는 네트워크를 만들고 싶을 때 실제 현장을 알기 위한 가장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. 더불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중개업을 하는지 깊이 있고 자세하게 서로의 노하우들을 공유하는 강의가 될 거예요. 강의는 18주간 진행되는데요. 짧은 강의는 아니지만 수강하신 분들 중 어느 누구도 강의가 길다고 느끼는 분은 없어요. 그만큼 알아야 할 내용이 많다는 거죠. 네오비는 강의만 듣고 끝나는 강의는 아닙니다. 현장에 적용하기 위해서 직접 실습을 병행해야 하는 강의예요. 그래서 매출 결과가 확실하게 보장되는 겁니다. 유튜브에 많은 영상이 있지만 핵심은 삐 처리가 된다고 많이들 말씀 주시는데요. 그 핵심 포인트, 바로 네오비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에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속이 뻥 뚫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네오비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은 완전히 다른 강의인데요. 오직 중개사무소의 매출에만 집중하는 강의입니다. 공인중개사가 부동산 지식이 부족해서 돈을 못 버는 걸까요? 그렇지 않죠. 물건이 없어서, 손님이 없어서, 계약에 대한 노하우가 없어서 계약을 잘 못하는 거잖아요. 성공하는 중개업은 그 첫 번째 단추가 잘 끼워져야 됩니다. 지역 내 1등 부동산을 운영 중인 네오비의 성공한 공인중개사의 숫자가 바로 이러한 부분들을 증명하고요. 수강 중에 이미 쏟아지는 계약서가 증명하고요. 실제 수강생들의 후기가 증명하는 대한민국 유일한 중개실무 강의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. 여러분의 궁금증을 모두 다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여러분들의 답답한 부분들을 해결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.